안녕하세요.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은 제삼 화 알선업체 치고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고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매물은 알선에서 올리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허나 알선에서 매물에 과도한 돈을 붙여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과도한 돈을 붙이는 경우는 당연히 일자리가 좋으면 더 많이 붙여서 판매를 하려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선업자들이 대부분 올리는 일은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어, 좋은 일자리에 피를 좀 붙이는 거는 당연히 뭐 당연한 이치입니다. 당연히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으니 금액이 더 많이 붙는 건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어, 일단은 이 부분을 치고 들어가는 것을 조금 알기 위해서는, 음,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은, 어, 일단 알선업자는, 어, 소매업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도매는 차량이나 지입 차량을 매매하려는 차주나 운수회사가 되겠죠. 어, 그럼 도매업자의 신상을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도매업자와, 어, 직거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도매업자의 신상을 알려면 일단은 이 알선업체, 즉 소매업자를 통하여 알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즉 알선업자를 통하여 매매자의 신상을 알아내어야 하고, 알아내는 과정에서 알선업자에게 계약금이 들어갔으면은, 어, 거래 불발 시 다시 돌려받는 조건을 반드시 붙여야 될 것입니다. 어, 증거 만능주의인 우리, 증거 만능주의인, 어, 우리나라에서, 어, 녹음은 필수겠죠. 어, 요즘은, 요즘은 자동 녹음 어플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알선업자를 통해서, 음, 매매자의 신상을 파악을 했으면 매매자를 만나서 똑같이, 음, 알선업자를 빼고 직거래를 하자고 하고, 어, 매매자가 원하는 순수한 금액이 얼마인지 물어봅니다. 이때 매매자가 나와의 직거래가 매력적이어야겠죠. 그래야지 매매자도 오케이를 하겠죠. 매매자와 협의가 되었다면 그 후 매매자와 말을 맞추고, 어, 알선업자한테는, 어, 매매하지 않기로 했으니 계약금을 돌려달라. 어, 이렇게 해서 돌려받은 후에, 어, 매매자와 직거래하는 방법 쪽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뭐 두 번째로 계약금을 지불하지 않으셨다, 지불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탑을 하게 되었으면은 그냥 매매자한테 알선업자 빼고 진행하자고 말한 후에 협의를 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설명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 한, 하나의 컨설팅 사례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어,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아서 사업을 좀 크게 진행하시고 계셨었어요. 근데 뭐 개인적인 사유로, 어, 뭐 사업이 좀 어려워졌고 더 이상 그 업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좀 불가피한 상황으로. 그리하여서 과거에 수입이 어느 정도 높았고 그 수입을 어느 정도 원하는 분이셨어요. 음, 처음에는 일 톤으로 투잡을 엮어서 사백에서 오백 정도의 수입을 말씀드리고자 했는데 좀 이제 돈이 좀 없으신 줄 알고 그렇게 조금 차차 시작을 하자 이렇게 좀 추천을 한번 드렸는데, 어, 근무 시간이 좀 너무 길고 일이 너무 고될 것 같다면서 좀 꺼려진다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그럼 한 가지 일로 어느 정도 일도 간단하고 시간도 좀 짧고 근무 시-, 수입은 좀 되는 뭐 오 톤 단바리 쪽으로 뭐 수도권 내에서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뭐 이런 차로 조금 진행을 해보려고 했더니, 어, 큰 차는 뭐 조금 운전이 좀 두려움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 제가 고민한 끝에 아, 결국 저는 좀 와꾸를 이렇게 좀 짜게 됐어요. 한 가지 일로 어느 정도의 고수입과 근무 시간은 짧고 일이 편하고 큰 차는 싫고 장거리도 안 되고, 음, 대신 이런 일은 구할 수는 있지만 금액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아, 모두가 원하는 일이겠죠. 이런 일은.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어, 돈은 둘째 치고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어, 거주지는 안산이었고 일단 매물을 확인하던 중에 세탁물 배송건을 보게 되었어요. 음, 이 세탁물, 어, 배송건은, 어, 세탁물에 대해서 일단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음, 세탁물은, 어, 병원 세탁물, 그리고 뭐 요양원 세탁물, 그리고 뭐 호텔이나 뭐 모텔 쪽 세탁물이 있는데요. 어, 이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노인분들이 많고 하시다 보니까 대소변이 많이 이제 좀 냄새가 좀 심해요. 그리고 이 병원 세탁물 같은 경우에는, 어, 피냄새, 이 피냄새가 굉장히 상당히, 어, 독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쪽은 크게 좀, 그리고 또 무게도 또 많이 나가요. 이, 음, 이 노인분들이 많으신 곳이나 뭐 이런 병원 쪽은 좀 무게가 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이런 쪽보다는 호텔이나, 어, <clears throat> 모텔, 그 중에서도 호텔이 가장 그래도 일이 좀 깔끔하고 애들도 좀 깔끔하죠. 아무래도 좀 비싼 데고 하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 호텔 쪽에 이 세탁물 배송건을 한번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
어, 저는 냉동 탑차를 추천을 하나 이분은 냉탑보다는 어, 전체적인 이 매물을 보고 컨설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일단은 이분께 설명드린 매물의 일머리와 매매 가격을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어, 세탁물이었고, 어, 호텔 일이었어요. 음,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부터 처음 시작하는 일이었어요. 호텔도 처음 건물을 이제 완성이 돼서, 어, 이제 시공이 끝나고 이제 그날 딱 칠월 일일부터 이제 호, 어, 이제 호텔 쪽에 이제 세탁물을 이제 배송하는 일을 시작하는 일이었습니다. 어, 칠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일이었고, 어, 여의도 쪽에 한 곳, 어, 영등포에 한 곳, 음, 세탁된 제품을 한번 갖다 주고 이제 더러워진 세탁물을 다시 이제 회수를 해서 반포에 이제 반납하는 일이었어요. 간단하죠? 어, 모든 제품은 이 카트에 올려져 있고 카트를 밀고 다니면 되는 일이야. 까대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었어요. 리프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차량에 필요한 차량은 이 점 오 톤 리프트 차량에 탑이 조금 특수탑이었어요. 탑의 높이가 이 점 육 미터가 육 점 육사 미터가 미만이 되도록 이렇게 좀 제작을 원했어요. 그래서 좀 신차로 탑을 새 거로 올리기를 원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일단 상차 시간은 아홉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자유롭게 상차를 하고, 음, 아, 일단 상차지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상차지는, 어, 강남 반포, 반포였어요. 반포에서 여의도 한 곳, 영등포 한 곳 이렇게 갖다 주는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거리는 뭐 끼-, 끼케야 뭐 이십 킬로미터 이쪽 저쪽 거리였기 때문에 뭐 가는 길에 뭐 한 삼십 분, 뭐 이 회전이었으니까 뭐 한 사십 분 정도면은 도로에서 버리는 시간 한 사십 분 정도면은 일은 끝나는 일이었죠. 어, 상차 시간은 아홉 시에서 두 시에, 어, 자유롭게 상차를 하고 오전 여섯 시 이전에 배송을, 어, 마치면 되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근무 시간은 딱 네 시간 정도 잡으면 되는 시간이었어요. 어, 여의도 한 곳, 영등포 한 곳 거래처였고, 어, 휴무가 없었습니다. 어, 이 휴무가 없는 부분은, 어, 이 휴무차를 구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직원을 하나 써서 이거는 개인 사업이다. 어, 이 부분을 좀 이제 설득을 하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어, 직원이 이렇게 편한 일이면은 이제 직원 구하는 건 어렵지가 않다. 그렇게 큰 돈을 드리, 주지 않으셔도, 어, 뭐 일요일날 고정으로 쉬고 싶다고 하면은 일요일날 고정 휴무 기사를 뽑아서 뭐 한 돈 십만 원 정도, 예전 분은 한 팔만 원 정도 주고 썼다고 하더라고요. 팔만 원에서 약 십만 원 정도 주면은 충분히 휴무차 구하는 거는 무리가 없다. 필요하다면 이 부분은 제가 뭐 구해드리고, 웬만하다면 뭐 가족이나 지인분들을 쓰시는 게 좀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급여는 오백오십 무제였고, 음, 기름값 지원은 없는 거죠. 톨비나 이런 건 안 나갔어요.
어, 이 기름값은 약 한 삼십만 원 정도 나갔어요. 집이 안산이셨기 때문에 끝나고 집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리까지 합치시면은, 어, 약 한 오십만 원 정도 지출이 되셨어요. 어, 오백 완제 일짜리죠. 지입료 이십만 원이었어요. 차량 매매가는 팔천육백만 원. 신차로 무조건 뽑아야 된다, 이런 매물이었습니다. 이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고, 일단은 뭐 가격이나 이런 걸 떠나서, 어, 일은 어떠냐 라고 물어보니까, 아, 딱 끌린다, 딱 자기가 찾던 일이다 라고 딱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이제 조금 뭔가 해결이 됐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음, 전화를 걸었더니 당연히 업자가, 아, 이 광고글을 올려주셨더라고요. 다행히 어렵지 않게 좀 순탄하게 풀렸어요. 몇 분, 어, 전화를 해서, 음, 면접을 보았으나 일머리가 정확하지 않고, 어, 호텔이 새로 생기고 세탁 공장도 새로 생긴 신생 거래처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좀 많이 불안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어, 운수회사를 확인해 보니까, 어, 운수회사가 튼튼하고 운수회사 담당자 말로는 거래를 칠 년째 하고 있었고 이번에 새로 생긴 호텔에 새로 들어가기 위해 공장을 하나 더 만든 것이라고 말을 하셨어요. 그동안 면접자가 많았는데 왜 분양이 계속해서 불발이 되었냐고 제가 콕 집어서 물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어, 공장을 공상 중이어서 보여줄 수 없고 일하는 사람도 없어 선탑도 불가능하고 매매 가격도 상당해서 그런 것 같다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냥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 어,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운수회사에게 거래에 가장 중요한, 어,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라는 것을 조금 캐치를 했어요. 아, 얘네가 아, 지금 칠월 일일 날 오픈을 해서 차를 투입을 시켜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있구나. 자칫하면 지네들 차 뽑아가지고 지네들 돈 들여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구나. 최악의 상황에서는. 어, 그때 유월 초였어요. 뭐 끼케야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죠. 어, 뭐 차 새로 뽑고 뭐 신차 뽑아가지고 뭐 하는데 뭐 한 이, 삼 주 걸리니까 그 정도 세-, 걸린다고 하면은 굉장히 빠듯한 시간이죠. 어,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우리가 우위에 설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을 좀 캐치를 했어요. 아, 이거 가능성이 좀 있겠는데? 라는 캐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그럼 알선업자한테 매매를 맡기신 것 같은데, 음, 어차피 호텔 오픈 시간에 맞춰서 차량을 사람을 구하려면 솔직히 말해서 저 가격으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우리랑 직거래를 할 수 있냐 이렇게 좀 터놓고 물어봤어요. 터놓고 얘기하자고 했고, 어, 그러니까 운수회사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 차량을 매매해서, 음, 어, 제가, 저, 저희가 이제 운수회사한테 차량을 매매해서 얻어갈 수익을 우리가 주겠다. 당신네 거래처 따는데 고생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주겠다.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냐 그랬더니 운수회사에서 우리는 한 오백 정도를 솔직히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럼 좋다. 아, 연식 조정 가능하겠냐라고 물어보았고, 호텔에서 너무 깔끔한 차량을 원해서 아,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신차가 아니어도, 어, 조절은, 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어느 정도 와꾸는 나오는 깔끔한 차여야 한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엔 아, 이천십 년 정도로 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좀 과하게 던졌죠. <laughs> 팔 년을 깎았으니까. 그래서 아, 그건 딱 잘라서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아, 최대 이천십사 년까지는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까지만 해주시죠. 그래서 일 년을 더 깎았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 탑이 어차피 특수 탑이다 보니까 이 탑을 달고 있는 차를 구하기는 하늘의 별따기다. 탑을 우리가 새 거로 올리겠다. 어, 당연히 깔끔하지 않겠냐. 걱정하지 마라, 탑에서는. 그렇게 좀 말씀을 하고, 그리고 너네 뭐, 뭐 이것저것 돌아다닐 필요 없다. 우리가 영업 넘버부터 해서 차량 탑 올리는 것까지 올, 올로 다 준비해서 오겠다. 너네는 그냥 계약서만 쓰고 한 달 그냥 오백만 받고 끝나면 되는 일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조금 메리트를 좀 주었죠. 그리고 무죄인 거 보니까 어차피 거기서 또 남겨먹는 돈이 있다는 거거든요. 무죄라는 거는 이 운수회사에서 이미 가져간 돈이 있다는 겁니다. 무죄인 거 보니까 이미 남겨먹는 게 있다는 건데, 아, 무죄에 무슨 지입료를 띄냐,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아, 지입료 좀 깎자. 이거 지입료 그냥 없이 하면 안 되겠냐. 아, 진행을 좀 이제 과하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치고 들어갔죠. 한편으로는 좀 무리수였을 수도 있었지만 상대는 상당히 조급함을 이미 내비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저는 일부러 과감하게 던져봤습니다. 운수회사에서 아이 좋다, 바로 하실 것 같던 우리가 이런 뉘앙스를 좀 많이 풍겼어요. 운수회사에서 오케이를 했고, 그러면 우리는 어, 공사하고 있어도 상관없다. 어, 호텔에 직접 가서 보고 싶다. 뭐 공사 인부들이라도 보고 싶다 했고, 사람을 보지 못하니 다른 곳에 있는 호-, 어, 해서 호텔 공사하는 쪽을 봤어요. 보고 사, 뭐 선탑하는 사람이 뭐, 음, 뭐 없다고 하니까, 선탑할 수 있는 차량이 없다고 하니까, 뭐 같은 호텔이 전국에 뭐 한, 음, 열 개, 열 개 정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배송을 하고 있는지 그 사람 거라도 선탑을 좀 하겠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해서 너네가 한 말이 사실이라면은 우리한테 보여주는 전혀 무리 없지 않냐. 어, 그건 좋다. 운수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어, 공장에 가서 호텔 담당자와 미팅을 하-, 했고, 이야기를 듣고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질 수 있었어요. 그분도 어느 정도 아, 신뢰가 간다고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하겠다고 했어요. 무조건 하겠다. 대신 계약금 넣지 않겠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조급함이 없는 사람이었었으면은 우리는 이 일을 잡아둬야겠죠. 한데 지금은 이 사람들은 굉장히 조급한 상황이었고, 우리는 백 퍼센트 하겠다는 이 사람들한테 신뢰를 주었고, 우리는 회사 호텔이 공사도 진행되지 않은 상황에서 하겠다고 말을 했고, 바로 주문을 하고 진행사항, 차를 사고 이런 계약 사항에 대해서 일일이 보고를 해드리겠다. 걱정하지 마라. 내일이라도 가서 바로 차를 계약을 하고 그 계약서라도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겠다. 그러면 내가 당신들한테 계약금을 넣지 않아도 당신들은 안전하지 않겠냐? 믿을 수 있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운수회사에서도 아, 좋다 라고 얘기했고, 음, 운수사에도 우리를 편의를 좀 봐준 거죠. 우리 또한, 어, 어, 이 일은 틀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리고 확신에 찬, 어, 저와 컨설팅 받으시는 분의 말씀을 듣고, 어, 좀 신뢰를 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바로 차량을 보러 갔어요. 이미 차량은 어느 정도 다 이제 이분께서 제가 이분, 이런 차들을, 이런 연식의 차들을 한번 쫙 봐둬라, 이렇게 좀 전화도 많이 해보시고 시세도 계속 알아보고 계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분이 그 중에서 가장 싼 곳 그리고 괜찮은 곳을 찾아서 가셨어요. 일단은 차량 가격이 이 점 오 톤 카고였고 이천십삼 년식 십팔만 킬로미터 탄 것을 저희가 카고를 이천구백에 샀습니다. 이천구백에 사서, 어, 일반 탑을, 냉동탑보다는 일반 탑이 훨씬 싸요. 뭐 냉동탑은 냉동기도 달아야 되고 뭐하고 하면 천만 원은 들어가는데, 일반 탑은 그냥 뭐 나무 판자만 뭐 사각으로 올리고 밑에까지 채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사백 정도에 올렸어요. 사백도 굉장히 싼 거죠. 딴 데 같으면 한 육백, 칠백 정도 부르더라고요. 이분, 어, 일단 일반 탑은 뭐 제가 계속 거래하던 데가 있어가지고 사백에 올릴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리프트는 새 것으로 해가지고 요새 또 새로 나온 게 또 리프트도 또 이 단계가 있더라고요. 이 재질에 따라서 조금 또 가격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건 그냥 제가 좋은 걸로 하라 그랬어요. 어차피 오래 탈 거고 가장 많이 쓴 게 리프트이기 때문에 좀 비싸더라도 음, 좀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총 차에 들어간 돈이 이렇게 해서 삼천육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음, 삼천육백오십만 원이었고, 어, 그리고 임대 넘버 그때 시세로 약 칠백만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삼백인데 좀 아깝죠. 그리고 운수회사에서 원하는 금액이 오백, 이렇게 합쳐서 들어간 돈이 총 사천팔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처음에, 음, 처음에 인터넷에 올라왔던 팔천육백만 원 가격에서 알선업자를 빼고 나니 삼천칠백오십만 원이 절약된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저희는 칠월 일일에 무사히 일을 시작을 할 수 있었고, 휴무가 없던 것이 단점이었던 이 부분은 일당 십만 원에 주말 알바를 구하셔서 쉬게 되셨어요. 그리고 하루 네 시간 근무하고 월 수입도 뭐 사백오십 정도 가져가게 되셨습니다. 이분은 올, 올 투자하셨어요. 올 현금으로 갖고 계셔서 투자를 하셔서 어, 상당히 만족을 하셨어요. 뭐 낮에는 뭐 다른 일을 하고 싶다 하셔서 뭐 차라리 뭐 이 탑을 하시려면은 뭐 편의점 상원이라던가 이런 거 필요하시다면은 좀 더 벌기만 하시면 뭐 이삼백 벌인 더 하게 되면은 뭐 육백에서 뭐 이 정도는 무난하게 벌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다. 뭐 실제로 백오십 이상만 벌이만 하면 뭐 탕바리만 뛰더라도 충분히 벌어갈 수 있는 금액이죠. 어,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어, 알선업체를 치고 들어가는 거 엄청 싸게 들어갔죠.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깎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알고 들어가셔야지, 만약에 팔천육백을 하고 들어가셨으면은 거의 할부금이 이백만 원 가까이 나와요. 어, 그러면은 약 한 이백오십 정도 벌어가겠죠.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렇게 하셔서, 음, 제가 그래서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는, 어, 이 알선업자를 빼고 들어가는 방향을, 어, 좀 찾아보라. 이렇게 조금 더 싸게, 더 저렴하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작하실 때 이 어떻게 해서 일은 어차피 하면 되는 거지만 시작이 어떻게 순탄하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 제 인생이, 인생의 몇 년이 개고생을 하느냐, 어, 남도 더 빠르게 더 순탄한 길을 걷느냐가 결정된다고 봅니다. 자, 이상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